30회 LG배 기왕전, 역대 우승자 대거 참여. 30번째 LG배 조선일보 기왕전이 다음 달 19일 경기 광주 곤지암 리조트에서 본선을 시작합니다. 세계 4대 메이저 기전 중 하나인 LG배는 한중일 최고수들이 겨루는 무대였으나 이번 대회에 기존 본선 7장 티켓을 보유한 중국이 갑작스럽게 불참을 선언해 변수가 생겼습니다. 한국기원은 최근 중국 이기협회에서 커제 구단을 비롯한 모든 중국 선수단을 파견하지 않겠다고 통보해왔다고 밝혔습니다. 중국은 지난 1월 열린 29회 LG배 결승에서 커제 구단이 대국 중 사석 관리 규정을 위반해 변상일 구단에게 반칙패했던 것에 대해 항의하는 차원에서 불참을 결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시 변상일 구단은 이 경기로 우승했습니다. 중국 바둑계는 이에 대한 심판 징계까지 요구하며 거세게 항의했으나 한국기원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고 이후 중국은 자국 갑조리그에서 외국인 선수 출전을 제한하는 등 사실상 한국 선수를 겨냥한 조치를 취해왔습니다. 이에 그치지 않고 이번 LG배 본선에도 불참을 통보한 것입니다. 중국을 제외한 LG배 역대 우승자들을 초청해 치러지는 이번 대회는 한국 12명, 일본 3명, 대만 1명의 역대 우승자 및 와일드카드 8명이 가세해 총 24강으로 우승자를 가립니다. 본선은 5월 19일 24강전으로 시작해 8월 8강 4강, 내년 초 결승 3번기로 이어질 예정입니다. 우승 상금은 3억 원, 준우승 상금은 1억 원이며 본선 제한 시간은 각자 3시간에 40초 초읽기 5회가 주어집니다.